뭐해?
서든 중이었지.
우리 서든하지.
형 기다리고 있었지.
로그인 했...
어, 앞뒤로 위험해.
어! 아!
<laughs> 뭔 소리야? 나 들어왔어.
어, 줘. 형 닉네임이 뭐야?
셀러리타스.
뭐야?
샐러드 할 때 그 셀 어이자 셀러 러리.
어, 셀. 어, 아, 친추.
어, 뭐야, 길드 어디야?
여기
클랜입니다, 클랜.
우리 우리 배그 유튜버.
나 옛날에 형독방송국 있었어.
갈아탄다. 그 카트에 있는 그거 그거 아니냐?
예, 여기도 있었어요.
초대를 해줄게.
여러분들.
괜찮긴 한데.
<laughs> Hi.
딱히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추억을 되돌아보는 걸로.
아, 그래. 여기 근데 에이아이 봇은 잘해 얘들?
열었더니 이게 기본이던데? 에이아이 뭐 탈래? 어때 어때?
그래, 일단은 일 차로는 힘을 합치고, 힘을 합치다가 이제 분열이 되는 거야.
그래. 그치.
그래서 이 대 이로 나눠서 A롱전 한 다음에 서로 싸우고 하다가 갑자기 정이 들어가지고 다시 합쳐지는 거야.
어, 벌써 유튜브각 다 쟀네?
그렇지, 그렇지. 이를 막판 이제 outro 나오기 전에 루트야! 플로야 하면서 이제 상봉을 하는 거야. 그렇게 했는데 눈을 떴어.
어.
그랬더니 배그 전장이 에란겔.
나이도 쉬움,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
어려운 걸로 하자.
어.
적군 몇 명? 네 명?
여덟 명 가야지.
여덟 명 전 해야지.
어.
두당 두 명씩 하자.
오케이, 그래?
매우 어려운 거의 핵이래. 김블루랑.
눈 마주치면 죽는다는데?
어? 평화롭겠지.
하나 더.
오케이.
나이스!
오, 우리 사스나야?
<laughs>
<laughs> 사스나야.
어.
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쉬운데?
노잡!
어, 죽는다, 죽는다. 꼬이 죽는다, 죽는다.
와, 얘 존버, 존버충, 존버충!
놔둬, 놔둬.
어, 잡았어. 한 명, 한 명, 한 명 남음.
어, 호이, 호이, 호이.
어, 샤샤.
나이스, 나이스.
대회 나가자.
님들, 위폭 깝니다.
아, 해요.
안 돼, 그 비매너야. 두, 두 명인데?
안 해.
어.
난 이런, 이런.
보여줘!
오호! 오호!
뭐야?
오, 샐러리 들어왔어.
<laughs>
아, 뭐야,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잘 쏴.
어, 뭐야?
오!
어, 나밖에 없어. 일 대일, 일 대일 보여준다.
예.
몰라, 애결이다, 애결. 에이스 결정전.
대기한다, 대기한다. 존버, 존버.
쇼맨 오른쪽, 쇼맨 오른쪽. 내가 봄, 내가 봄.
거짓말쟁이, 거짓말쟁이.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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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내가 봄, 내가 봄.
설대, 설대, 설대. A 입구, A 입구,
까비 없네.
뭐야, 어딨어, 얘?
A 입구, A 입구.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뭐야?
녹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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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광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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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광디,
A 입구, A 입구.
노깡디, 노깡디?
A 입구.
녹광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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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광디.
아, 한 명만 얘기해, 한 명만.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어, 뭐야, 저거?
어? 어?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laughs>
보여드립니다.
어? 어? 어, 저 러쉬요.
오.
올러시, 올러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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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개돌, 개돌. 폭가, 그냥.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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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일단 보내, 저기.
어?
야!
아.
야, 왜 올러시 한다면서 거기서 뭐해?
뭐야?
아니.
뭐해?
아, 뭐야!
아, 왜 안 가세요?
<laughs> 졌어?
원래 세 번째 가는, 두 번째 가는 사람은 롱 봐줘야 돼요.
아니, 그래서 님 티어가?
이걸 왜?
또 소위요.
보이? 오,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laughs> 이거 막, 볼 때마다 피하는데?
피하는 게 아니라 못 맞추는 건 아닐까, 형?
오, 뭐야? 쟤들 무빙이 사람이 아니야.
설대 있어.
이거 이제 핀 뽑고.
뭐야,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뭐야, 죽어! <laughs>
블루야, 나를 고마워?
고마워, 형. 형이, <laughs> 형이 대신 맞아줘서 살았어.
이...
오, 온다.
가까이 온다! 온다!
오, 뭐야! 무빙
어?
온다!
지려!
제조 무빙.
쇼 보는 중, 쇼 보는 중.
오케이.
쇼 오면 바로 헤드라인이야.
어, 깜짝아. 아, 이거, 아니, 우리도, 우리도 해.
<laughs>
얘네도 안 죽어요!
나와.
나도 에이케이로 바꿀래.
머리 헤어커트. 오, 잘하는데, 이 형?
세 명 남았어, 세 명.
보여줘, 형. 야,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형, 여기 있어.
점프한다.
형, 들어가, 살,
어,
오!
형, 살펴가.
뭐야.
자, 딱 봐도 여기죠.
형?
이 뒤에죠.
아.
형 죽는 거. 야야 도망쳐.
위치는 알았지만.
어, 뭐야?
어?
오!
오!
너무 쉽다.
오케이. 그 이 대이 할까요, 우리?
맞아, 이제, 이제 싸워야 돼.
우리는 라플전이다.
맞아.
네.
꼭 이겨야 돼.
들어와라.
형, 뭐 이상한데요 지금.
대신 개오졌다.
나 뭐 이상한 거 봤는데. 나 뭐 이상한 거 봤는데.
티, 뭐가?
음, 우리 형 필 아니야.
필, 필.
우리 형 피 백이야.
어?
어?
아니, 스나를 들고 오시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바꿨어, 바꿨어, 바꿨어.
오케이 오케이. 총이 많이 길었어. 그래서 내가 글로 들어간 거야.
어? 야, 잠깐만, 나, 나 저거 총 버리고 왔어. <laughs> 야, 나 총이 없어졌어. <laughs> 칼전하자.
칼.
오케이, 칼전 칼전. 들어와. 형 뭐야 그거?
뭐야, 뭐 까는데? 뭐 들고 있는데?
형 뭐야? 형 그거 손에 뭐야?
나 이거, 야, 나 이거 알 눌렀다, 알 눌렀어. 핀 뽑았다.
고구마야? 어 <laughs> 뭐야? 어? 그런 식이야 항상 형.
이겨버려.
어, 아, 아!
아, 그걸 지냐.
오!
뭐야 김블루 왜 살아있지?
자살, 자살했어. 안 뜬 거야, 안 뜬 거.
형 총이 좀 긴 거 같은데?
어? <laughs> 이거 블루총이야, 블루총.
나이스!
어?
아, 있어. 진짜로 에이케이 듬. 진짜로 들었어, 진짜로.
아 진짜로 들어.
어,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
맞아, 맞아. 아, 블루야, 블루야!
어이.
자, 씨. 야, 도와줘.
어?
야, 블루야, 전쟁이다.
아니, 또
야, 싸워.
들어와.
드디어 스토리 진행이 된다.
아이, 다.
들어와 들어와.
어,
그러고도 친구냐?
저, 저 뚫림!
어, 잡았어! 잡았어!
아! 아!
아하!
오늘 잘못이 없네.
샤샤! 와, 뭐야?
아!
아 별거 없네 형도
아, 오케이.
우리 화, 운영자 왔다, 우리 방송에.
형도.
방풀이다. 영자님 hi.
아, 아 뭐야.
스폰 가능?
와, 핵쟁이 구백육 있대.
구백이십칠 명 중에 오에유
<laughs>
꼬에유대 녹두 간다.
루트야, 에스엠지 대탄 좀. <laughs>
못 껴.
에스엠지를 왜 들고 왔어? 형 우지 그거 개머리판은 있어?
아!
뭐야 어디 갔어?
<laughs> 구탄이라 장거리 약해.
먹었을 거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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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죽어 그러다.
와.
<laughs>
야, 저거 왜 이렇게 못 잡겠냐? 저렇게 움직이는 거.
형,
오?
형, 형 어떻게 살아있어?
<laughs>
저거 개잘해 핵이야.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잘해.
뭐야?
와우!
아! 맞았어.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얘 지금 뒤.
뭐야! 오케이.
아, 아 스산한 느낌 있잖아.
아, 느꼈어? 느낄
어
어, 뭐야!
만해.
역시.
아!
형, 어? 반한단 말이야. 어
나,
와!
누구세요?
좋아!
아, 뭐, 뭔 하고, 뭐, 뭔 짓 하고 하는 거야?
야, 보급 떨어져서 보급 가져왔어.
컨디, 컨디, 컨디.
루트야, 형 믿어? 형 잘 봐라.
어, 믿어. 아, 형!
아, 야, 야, 씨!
뭐야 이거 미니건. 개꿀.
안 돼! 내 거.
일로 오라고.
아, 잠깐만. 아,
야! 안 돼, 내 보급! 형 믿지? 간다?
와!
간다!
와!
야!
형, 형, 형.
와! 왔어, 왔어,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laughs> 또 왔대. 와, 형 왜 이렇게 단단해, 몸이?
와!
와!
아니 저거 사기야 총.
하지 마, 못 하지 마.
아, 역시 사람이.
와, 뭐야!
아, 저거, 저거.
야, 루테 우리 한 판만 이기면 돼.
무서워서 못 가겠어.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소리 들려.
<laughs>
무섭지?
왔어, 왔어, 왔어. 조심해.
왔어.
피해, 피해, 피해.
와!
나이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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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믿어?
어, 믿어, 형. 보여, 보여, 형.
아!
어, 안 돼!
아!
아, 이겼다. 님들 개꿀잼 맵 하나 있긴 한 왕대두 하우스라고 웨어하우스 형독형이 좋아하더라고.
좋지, 웨어하우스.
간다.
뭐?
와, 뭐, 뭐야.
뭐야, 형도님 혼잔데?
이거 왜 우리 한 명 없다? 저쪽에.
아, 뭐야, 나 죽었어, 심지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어, 일로 와.
야, 누구세요?
어, 어, 뭐.
누구세요? 잠깐만, 누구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아우, 아우, 아오온이다!
일로 와. 일로 와.
아오온이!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어, 뭐야, 나 오자마자.
일로 와, 일로 와.
어, 뭐야!
일로 와.
아니, 얼굴이.
아이,
아, 저 형 머리 없어. 머리 개작아.
게임 안에 머리가 커졌다고.
뭐해?
아니, 어, 야, 도망쳐.
들어와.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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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가자, 가자.
아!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laughs> 빨리 몸 대, 몸 대.
끝났어. 형, 끝났어, 빠져!
와!
누구야? 아!
가자!
어이, 가라.
안 돼!
형, 괜찮아?
어, 깜짝이야.
아이고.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가라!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야, 한 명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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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뭐야, 머리가 없어, 저 형.
것 같은데?
안녕, 형.
형독님 멘탈이 나간 것 같아. 좀 죽어주자. 아, 여기 형독님이 있잖아!
이걸 승이야.
아, 어, 그러네.
아!
형독, 와.
아!
와, 너무 잘해, 형독 형.
되지? 이거 뭐야? 아, 뭐야!
어.
김블루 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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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꼬에 일로 와! 뭐야?
아!
어?
아!
형, 뭐해?
<laughs> 아니 무빙 무빙 미쳤어.
이걸 써, 이걸. 이걸 써버려.
절대 죽기, 절대 죽기.
어!
오케이.
아니, 어딨어? 어디, 어, 이거 주,
어.
어이, 뭐야?
괜찮아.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야, 어디야? 어이구.
어 뭐야? 어 뭐야?
나이스.
아이고, 이거를.
김블루!
어, 어, 형 살려줘. 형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형 살려줘. 응.
형, 밖에도 있어, 밖에. 밖에 개도 하나 있어.
야!
밖에 밖에 어딨어?
오이? 오이?
제
오이?
밖에 개도 하나 있어.
오이?
아 뭐야?
오이?
맞네. 이거 한번 써봐야지.
아이, 뭐야, 저 형 뭔데?
아이씨.
뭔 저인데 한 방에 죽는데. 아이, 뭐야.
어?
아니.
김블루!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어디야? 어디?
김블루!
어, 어, 형, 형 내가 잘못했어.
도망가, 도망가. 오, 나? 아!
일로 와. <laughs> 일로 와.
잡아!
<laughs> 어, 뭐야.
아, 와, 뭐야?
뭐야, 핵 쓴다.
곧 있으면 우리 형독 형이 왕대두가 될 것 같잖아.
아니?
오, 야, 진짜 될 것 같은데?
뭐야? 아, 뭐야?
이 김블루 고예유!
아, 와, 됐잖아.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이
왕대두가
그러니까 이거
형.
돼버렸는걸?
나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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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형!
야, 니가 대쳐!
<laughs>
내가
안 돼!
뭐해, 여기서 뭐해? 이 킬만 더, 이 킬만.
안 돼! 그렇지!
형 존버해, 존버. 형 존버해.
어!
가, 가.
안 돼! 이걸.
와.